그럼 지금부터 구리시 정례 기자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진행을 맡은 홍보팀장 서양남입니다. 취재활동으로 바쁘신 와중에도 정례 브리핑에 참석해 주신 언론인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발표는 직제 순서상 안전도시국이 해야 하지만 업무상 일정 때문에 안전도시국과 경제재정국이 순서를 바꿔 진행하게 됐습니다. 너그럽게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경제재정국 브리핑은 김문수 경제재정국장님께서 하시겠습니다.
어, 안녕하십니까. 구리시 경제재정국장 김문수입니다. 어, 그럼 지금부터 경제재정국 정례 브리핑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구리시 정례 기자 브리핑에 참석해 주신 기자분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경제재정국 브리핑 사항은 소상공인 특례보증과 이 차 보존 지원사업, 이천이십삼 청년 주간 행사, 기업 지원, 농업인 회관 개소, 고액 체납자 체납처분 특별 징수대책, 우수음식점 백 대 맛집 노포식당 지정사업이 되겠습니다. 총 여섯 건입니다. 각 사안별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소상공인을 위한 특례보증과 이 차 보존 지원사업입니다. 우선 사업의 대상이 되는 소상공인은 소상공인 기본법상 상시근로자가 십 인 미만인 사업체를 말합니다. 우리시 관내에는 이만 칠천여 개의 사업체가 있는데 이 중 약 구십오 퍼센트가 소상공인입니다. 지역경제의 근간이고 시가 적극적으로 지원정책을 펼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민선 팔 기 들어 다양한 소상공인 지원정책을 시행하고 있는데요. 그중 가장 대표적인 것이 특례보증과 이 차 보전 지원사업입니다. 둘 다 전문 용어이다 보니 쉽게 와닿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 쉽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상공인 특례보증이라 함은 담보가 없어 은행에서 융자를 받지 못하거나 자금 사정이 열악한 소상공인이 금융기관으로부터 낮은 금리로 대출을 받을 수 있도록 보증하는 제도를 말하는 것이고, 이 차 보존은 앞서 마-, 말씀드린 특례보증의 방식을 통해 대출받은 자금의 이자 일부를 지원해주는 것입니다. 지금부터 민선 팔 기에 들어 시행되고 있는 이들 소상공인 지원사업이 어떤 방식으로 시행되고 있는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소상공인 특례보증 확대입니다. 특례보증, 즉 특례보증 대출 보증 방식은 시가 경기도 출연기관인 경기도 신용보증재단에 출연금을 지급하면 자금이 필요한 소상공인이 이곳에서 신용보증서를 발급받아 은행에 제출하는 방식입니다. 사업체별로 대출 한도는 오천만 원 이내이고 보증 한도는 시가 출연한 금액의 열 배입니다. 사실 이 사업은 이천십이 년도에 도입되어 연간 이억 정도의 예산이 투입되었습니다만 금년도에는 금리 상승과 경기 침체로 힘들어하시는 소상공인분들의 부담을 덜어드리고자 코로나십구 팬데믹 시기에 두 배에 해당되는 십사억으로 출연금을 확대함으로써 관내 소상공인들께서 백사십억 규모의 보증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이어서 이 차 보전 사업에, 사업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특례보증 확대와 더불어 시가 소상공인 지원 시책으로 역점적으로 추진하는 사업이 이 차 보전, 즉 이자 지원 사업입니다. 올 들어 개인 사업자 시중은행 대출금리가 칠 퍼센트를 상회하면서 이자 지원의 필요성이 심각하게 대두되었습니다. 이 같은 필요성을 반영한 관련 조례가 금년 초 의원 발의로 개정되면서 소상공인에 대한 대출, 대출이자 지원 근거가 마련되었고 시가 시급히 소요예산을 추경에 편성하여 타 지자체와는 차별화된 방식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방식은 세 가지인데요. 도입 시기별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금년 오월 이일부터 시행한 구리시형 이 차 지원 사업입니다. 이 사업은 관내 소상공인이 이천만 원 이내의 자금을 경기신용보증재단을 통해 시중은행에서 대출받아 삼 년 원금 균등 상환하는 경우 해당 기간 중 이 퍼센트의 이자를 지원하는 방식으로 농협 등 오 개 시중은행과 협약을 체결하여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례보증 신청이 월평균 두 배 이상 증가할 만큼 호응도가 큽니다. 계속해서 경기도 자금 연계형과 미소금융 연계형 지원대, 지원 사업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두 가지 모두 경기도 최초로 시행되는 사업입니다. 지난 칠월 일일부터 시행한 경기도 자금 연계형은 이 차 보증 삼 퍼센트의 삼천만 원 한도 경기도 자금을 소상공인이, 소상공인이 대출받는 경우 시가 이자 일 퍼센트와 특례보증 수수료 일 퍼센트를 일 년간 추가 지원해 최대 오 퍼센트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다만 워낙 혜택이 크다 보니 지원 개시 직후 자금이 소진되는 단점이 있습니다. 사 분기의 경우 연휴 직후인 시월 사일 지원이 시작되니 자금이 필요하신 분들은 미리 준비해서 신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끝으로 이달 십일일부터 시행하고 있는 미소금융 연계형 이 차 보존 사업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사업은 저신용 저소득 영세 자영업자들의 대출 실행기관인 사단법인 미소금융 경기 구리법인과 지난 사일 협약을 체결하여 제도권 내 미-, 금융기관 이용이 곤란한 영세업, 영세사업자들이 앞서 소개해드린 구리시형과 동일하게 이천만 원 이내의 융자금을 삼 년간 원금 균등 상환하는 경우 해당 기간 중 이 퍼센트의 이자를 지원하는 방식입니다. 참고로 이 차 보증 사업을 위해 투입한 예산은 삼억 원입니다. 경기가 어렵다 보니 워낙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고 용어가 어려우니 쉽게 설명해달라는 의견이 있어 부득이 이 자리를 빌어 좀 장황하게 설명드렸습니다. 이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이천이십삼 년 구리시 청년주간 운영입니다. 구리시는 구월 십육일 청년의 날을 맞아 오는 십육일부터 이십이일까지 구리시 청년창업지원센터 등에서 이천이십삼 년 구리시 청년주간을 운영할 계획입니다. 이번 청년주간 행사는 청년의 날 기념식을 대신해 청년들에게 실질적으로 도움을 줄 수 있는 청년 관심 주제의 다양한 체험교육 원데이 클래스로 진행이 됩니다. 주요 프로그램으로는 내일을 꿈꾸는 청년 공감 토크 콘서트, 구리시장과 함께하는 쿠킹 클래스, 취업 면접 등에 도움이 되는 퍼스널 컬러 특강, 청년 주거 자립을 위한 셀프 인테리어 교육, 청년 건강 풋살 교실, 나만의 향수 만들기 등 청년들의 자기개발과 역량 강화를 위한 교육들로 다채롭게 구성했습니다. 올해 청년 주간은 구리시 청년 창업가들이 주축이 되어 청년 기획단을 구성해 직접 행사를 준비했기 때문에 그 의미가 더욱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청년들이 직접 기획하고 준비한 행사인 만큼 많은 청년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해 즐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한편 청년 주간을 맞아 오는 이십일일에는 청년 내일센터 현판식 행사도 열릴 예정입니다. 지역 청년들의 취-, 취업, 창업을 돕기 위해 운영 중인 청년 창업지원센터가 얼마 전 명칭 공모를 통해 청년 내일센터로 이름을 바꾸고 새롭게 도약하고자 합니다. 구리시 청년 내일센터를 구심점으로 삼아 앞으로도 청년의 행복한 내일을 위해 다양한 청년, 청년 정책을 마련해 나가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음은 구리시 신규 투자 희망 기업 모집 사항입니다.
구리시는 관내 지역경제 활성화와 일자리 창출을 도모하기 위해 관내 소재 국내, 유, 국내외 유망기업을 대상으로 구리시에 신설 이전하는, 이전하고자 하는 기업을 모집하는 기업 투자 유치 보조금 지원 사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팔 일 구리시 기업활동 촉진 및 유치 지원에 관한 조례가 의원 발의로 제정 시행되어 기업 지원에 대한 근거가 마련되었으며 신규 투자 희망 기업의 평가, 선정 등 추진에 필요한 세부 지침안과 사업 공고를 준비 중에 있습니다. 지역 지원 대상은 투자비 십오억 이상이거나 상시 고용인력 이십 명 이상의 기업이 벤처기업, 첨단 업종 및 지식 기반 산업, 지식 서비스 산업 영위 기업으로 구리시에 신설, 이전하고자 하는 경우 구리시는 예산 범위에서 입지, 투자 보조금 등 최대 삼억 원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구리시 갈매동에 위치한 지식산업센터에 다수의 유망 유수기업이 유치되어 기업 생태계 조성으로 지식산업센터의 활성화뿐 아니라 구리시의 지역경제 활성화와 일자리 창출을 도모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 이어서 구리시 농업인 회관입니다. 구리시는 이천십팔 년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 구리남양주 사무소가 다산동으로 이전한 이후 오랜 기간 방치되어 있던 건물을 임대하여 농업의 공익적 기능 확대를 위한 공간으로 탈바꿈했습니다. 구리시 안골로 이십팔, 이십팔에 위치한 해당 건물을 리모델링하여 일 층은 운동지도실과 헬스케어존을 갖춘 교문건강증진센터로 조성하고 이 층과 삼 층은 교육시설실과 상자 텃밭, 회의실을 갖춘 구리시 농업인회관으로 조성하였습니다. 본 시설은 지난 구월 십이일에 개소식을 진행하였으며 향후 우리 농업인회관에서는 다양한 프로그램과 교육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계획 중인 프로그램으로는 구리시 농산물 직거래 장터, 농업인과 함께하는 농산물 역량 강화 교육, 농업인 간담회, 도시농부와 농업인이 함께하는 나눔봉사, 맞춤형 치유농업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농업인 회관이라는 공간을 통하여 우리시 농업인들 간의 소통은 물론이고 도시인과 농업인 간의 소통, 소통의 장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또한 도심에서 농업활동을 통해 먹고 보고 즐기면서 다양한 시민들이 몸과 마음의 건강과 행복을 추구할 수 있는 형태의 프로그램을 운영 확대해 나갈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우수음식점 지정사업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수음식점 지정사업은 코로나십구 이후로 큰 타격을 받았던 외식업계에 활력을 불어넣기 위해 구리시를 대표하는 구리 백 대 맛집과 노포식당을 지정하는 사업입니다. 구리 백 대 맛집은 이천이십삼 년도에 삼십 개소, 이십사 년도에 삼십 개소, 이십오 년도에 사십 개소를 지정하여 백 대 맛집 지정을 완료할 계획이며 이 년마다 지정업소에 대한 재심사를 하여 음식점의 질적 수준을 유지토록 하겠습니다. 금년도 구리 백 대 맛집과 노포식당 추진사업은 일 차 서류심사 후 맛, 위생, 서비스 등 공정하고 전문적인 심사를 위해 지난 팔월 식품 관련학과 교수와 요리 전문가의 이 차 현장평가를 진행하였습니다. 향후 우수음식점 심사위원회의 삼 차 심의를 거친 후 최종 지정할 예정입니다. 이번에 지정되는 구리 백 대 맛집과 노포식당은 시민 홍보를 위해 시청 홈페이지, 구리시 블로그, 구리시 에스엔에스는 물론 문화예술과에서 발행하는 관광책자와 관광전자지도에 반영하여 구리시를 방문하는 관광객 및 구리시민에게 맛집 정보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구리 백 대 맛집과 노포식당 선정으로 우리 구리시를 대표하는 맛집을 발굴 육성은 물론 더 나아가 음식문화 개선과 지역경제 활성화를 견인하는 중추적인 역할을 하기를 기대하며 사업 추진에 만전을 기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고질, 고액 체납자, 체납처분 특별징수대책입니다. 체납액의 최소화 및 자주재원 확충을 위해 적극적인 체납처분을 실시하되 특히 고질, 고액 체납자에 대한 특별 징수대책으로 강도 높고 다양한 체납 징수 활동을 펼칠 예정입니다. 이는 체납금액 오천만 원 이상을 기준으로 세수입 체납자가 백십이 명 팔십구억 원, 지방세 체납자가 백사십육 명에 칠십일억 원에 달하는, 달하는 데 따른 조치입니다. 징수대책은 주기적인 체납고지서 발송, 납부 안내, 납부 안내 문자 발송, 번호판 영치, 부동산 차량 압류 및 예금 급여 압류 등이 있습니다. 이외에도 고질 고액 체납자에 대해서는 가택 수색, 고가 차량 족쇄 장착을 통한 운행 불가 조치, 부동산 및 차량 공매 처분, 출국 금지, 명단 공개, 관세청을 통한 수입물품 압류 조치, 관허사업 제한 요구 등도 추진할 계획입니다.
아울러 신징수기법의 일환으로 종합신용평가회사와 가상자산 압류 서비스 계약을 체결하여 가상자산에 대해서도 체납 처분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앞으로도 납부 능력이 있는 고질, 고액, 납세 회피자는 끝까지 추적하여 성실한 납세문화 정착 및 조세정의 실현과 시의 자주재원 확충에 기여하겠습니다. 이상으로 경제재정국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